리틀 나이트메어 시작하기. 오케이.
불 좀 꺼줄래?
아, 불 끄라고요? 아, 근데 불 끄면은 잘 안 보여요, 제가. 불 꺼도 상관은 없는데.
왜 쫄보야?
아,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? 리틀 나이트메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높은 데서 떨어지면은 불을 끄네. 어, 왜 그래, 왜 그래? 속 안 좋아? 어, 뭐야, 뭐 빙의한 것 같아. 왜 이러냐? 어, 왜 그래, 왜 그래, 왜 그래? 야, 나 좀 주라. 오! 좋아. 먹어, 먹어, 먹어. 왜 이렇게 착하냐, 쟤? 네, 갈게요. 나중에 갚을게요. 자, 넘어왔죠? 나 너무 잘하는 거 아니냐, 이거? <laughs> 씨. 아니, 뭐해? 아니, 말하자마자 이 주둥이가 문제인가, 이거? 아니, 뭐야, 이거? 얘 이름 뭐예요? 얘 이름 아시는 분? 어? 왜 기침해? 어디 몸이 안 좋나봐. 배 잡고 있어. 또 배고프다고? 꼬깔콘이요? 단무지? 단무지 같은 소리 하고 있어. 배고파. 힘내야 돼. 안 돼. 좀만 더. 이 게임상 이거 게임상 앞에 밥 먹을 거 있을 거야. 좀만 버텨봐. 쥐새끼를 먹으라고? 에반데? 아, 저기 있다. 아, 씨발, 내 뇌가 어떻게 됐나? 아니, 배고파하네. 얘 똥은 안 싸나? 오! 어? 어린애들 하나씩 가둬놨어. 그래요. 이렇게 해서 왼쪽으로 떨어뜨려. 떨어뜨려. 좋아. 그렇지. 역시 게임이야. 게임 아니었으면 너 절대 못 나왔어. 미안해. 나 너 좀 쓸게. 네, 열어주고 싶은데 일단 나부터 살아야 되거든?
오른쪽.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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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 왼쪽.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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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 오른쪽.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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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 왼쪽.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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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 오른쪽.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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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 왼쪽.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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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 오른쪽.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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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 왼쪽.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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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 지금 있다. 휴. 어디니? 문 열어. 나 뭐 어디 뭐야? 뭐니 뭐니 뭐니? 아씨. 아니 뭐야 이거. 아, 또 배고파? 아, 민정이 왜 이렇게 배고픈 거야? 이 덕 걸렸는데? 빼줘야 되나? 어? 왜 쥐를 먹어? 야, 얘가 더 무서운데? 햇반 가져와. 씨, 뭐야? 오씨. 이게 바로 피지컬. 아, 뭐야! 그 쭉 가는 거 아니었어? 여기 아까 왔던 길인가? 야야야야야. 야야야야야야야. 야야야 마야마마마마마마마마마마마. 야마야마야마야마야마야마야마. 쟤 뭐야, 왜 이렇게 느려? 야마야마야마야마. 야마야마. 오우씨. 무서워. 아! 아! 오! 아씨, 뭐야? 아, 잠깐만. 아, 나 뭐해? 아니, 미쳤나봐. 아, 그걸 왜 못타? 아, 뭐해? 존나 잘해놓고. 다시 갈게요. 그냥 이렇게 뛰잖아? 존나 느려. 아닌가? 아, 점프가 더 빨라, 진짜. 점프가 훨씬 빨라요. 봐봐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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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아! 아! 아! 아! 아! 유후! 휴! 다행이다. 와, 부금 미쳤어. 긴장감 오지는데? 진짜로? 뭐야, 또 배고파? 아, 이렇게 배가 아픈 거 같은데 얘는? 어? 얘 아파 지금. 고픈 게 아니고. 야, 나 죽어. 오. 나가네, 먹을래. 야, 뭐야, 야, 이상해. 뭐지? 왜? 소시지를 이렇게 줬는데 이걸 이렇게 죽여버린다고? 얘가 이상한데? 진짜로? 오, 씨발, 오, 저 뭐야? 저거. 아! 아! 씨, 깜짝이야. 아, 미쳤나봐, 진짜 미친 새끼야. 왜 이러는 거야? 안 돼! 도망가! 제발. 와, 씨발.
쫄? 난 존나 쫄 시바 존나 놀랐네.
제발 살려줘. 잠깐만, 너무 조용한데? 거울을 이 새끼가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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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와! 이 새끼야! 야! 돌아, 돌아!
아, 씨발! 아, 뭐야! 어떻게 된 거지, 이거? 이 새끼야, 내 거울이 가지 마! 밝은 곳으로 다시? 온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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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! 이 새끼야! 다시 거울. 자, 밝은 곳, 밝은 곳, 밝은 곳, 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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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번에 어디? 온나, 온나, 온나! 야! 액션 빔! 야, 이 새끼야! 야, 액션 빔! 새끼야! 밝은 곳, 밝은 곳, 밝은 곳, 밝은 곳, 밝은 곳, 밝은 곳! 온나, 온나, 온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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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액션 빔! 이 새끼가! 예. 죽어, 죽어, 죽어. 아직 내 거울은 깨지지 않았어. 어? 어? 좆됐다. 거울 깨졌다, 씨. 안 돼! 잠깐만, 배고픈가? 이 배를 왜, 어? 아니지? 어? 아니지? 어? 뭐야? 민정이, 씨, 아무리 배고파도 사람을 먹어. 어, 가는 거야? 가네? 어, 걷는 것 봐. 무서워, 얘. 어.
아, 너무 일자로 걸으면 안 되겠다. 너무 일자로 걸으면 너무 무서워. 일자로 걸으면 개 무서워요. 봐봐요. 지금 일자로 걸으면 개 무서워. 오, 씨. 와, 얘 뭐야? 꽃가리인데, 꽃가리?